이제 상큼한 것들을 다 지나서 fire가 옵니다. 여러분 준비됐어요? 덥죠? 불이 올라오고 있죠? 다리 벌리세요. <laughs> 다리 벌리시고 마지막 곡은요, 바로 I am free예요. <laughs> 무슨 뜻이죠? 자유해. 어때요 지금? 자유해 가고 있어요? 지금 다르고 오후 집회 또 다를 거예요. 오후 집회 때는 그냥 여기 막 난리 날 거거든요. 어, 지금은 뭐 요 정도, 오케이. I am free를 갈 건데, 자, 기본 동작이, 아, 아, 맨 처음부터 해보자. 맨 처음, 맨 처음. 자, 처음에 예수 안에, 예수님의, 어, 예수님 안에 우리는 자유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 안에 발꿈치를 쿵쿵. 됐어요? 자, 여기서 자유하고 싶은 이 상태에서 자유한다? 흔드세요. 자유하네. 됐어요? 그 다음 죄, 죄를 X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오케이? 진짜 무너집니다. 오케이? 자, 발 쿵쿵 누르시고, 알겠어요? 다시 한번 시작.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한 번 더. 예수 안에 자유하네. 이번에 빛인데 밑에서 빛이 임하고 승리했네. 이번에 승리하는 거예요, 위로. 알겠어요? 한 번 더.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예수 안에 자유하네. 빛이 임하고 승리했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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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laughs> 아, 달아달아 달아달아 달아 막 뭔가 막 끌어오르는 부분 있거든요. 거기도 안무를 넣어줄게요. 자, 네, 둘, 셋, 넷, 네, 네 번. 그러니까 여덟 번, 총 여덟 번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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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알겠어요? 빛이 됐죠. 그 다음에 one, two, three를 안무예요. One, two, three도 여러분이 해야 돼요.
해보세요. 시작. One, two, three. 좀 멋있게 좀. 그냥 하나, 둘, 셋 하지 마시고요. 좀, 좀 간시를. One, two, three. 됐죠? 그 다음에 I'm free 올라올 건데 손가락 하나를 하늘을 그냥 뚫어버릴 거예요. 찢어서 주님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구멍을 뚫은 느낌으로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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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laughs> 알겠어요? 두 가지의 내포적인 의미가 있어요. 하늘을 뚫는 것과 주님과 손가락질 하는 것과. 그 부분이 좋아요? 그럼 그렇게 하세요. <laughs> 뭐 그게 좋거나 저게 좋거나 원하는 걸. 자, 주님과 손가락 만나는 거 아니면 하늘 뚫는 거. 그래서 I'm free. E I I I I 소리 높일 거예요. 끌어오르는 단전에서 뭐 끌어올리는 이야! 이야! 그런 외침. 나만 괜히 여자분들 괜히 어머 뭐야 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거 알아요. 왜 그래? 아, 어머 왜 저래 하지 마시고요. 올라오는 거예요. 용사, 용서. 자, 하늘을 뚫어서 그냥 이게 안무는 이게 다예요. 되게 쉽죠. 어, 그리고 중간에 박수 두 번 있어요. 은따다 한 번, 은따다 한 번, 은따다 한 번, 따다. 죄의 저주는 끊어지고 모든 두려움 떠나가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죄, 죄 끊어. 어둠 끊어지고 모든 두려움 떠나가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올라오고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가볍게 한번 해볼까요? 가볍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죄와 사망
예수 안에 자유하네.
빛, 빛.
빛이 임하고 승리.
그렇죠. 한 번 더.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 죄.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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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예수 안에 자유하네.
빛, 빛.
빛이 임하고 승리했네.
하나, 둘, 셋. 올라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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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죠. And, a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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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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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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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m free.
I, I, I. 박수, 박수. 은따다, 은따, 은따다, 은따. 죄의 저주, 죄의 저주는 끊어.
끊어지고 모든 두려움 떠나가네. 자유하네.
진짜?
자유하네.
자, 진짜 끊어보세요. 날카롭게 힘있게.
저주는 끊어지고 모든 두려움 떠나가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그 다음에 I'm free 똑같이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쉽죠? 바로 갈게요. 어이, 어이, 우리만 하게 하지 마요. 여러분 할 수 있잖아요. 왜 그래? 한번 연습해봐야겠다. 안 되겠어요. 이건 돈 좀 짚고 넘어가요. 한번 다 같이 시작. 근데 잠깐만, 왜 여자 소리가 더 커? 아니, 남자들 어디 계세요? Excuse me, man. Excuse me, man. 아니, 왜 이래? 남성분들 왜 그래? 다시 한번 간다. 시작. 그래, 왜 그래? 잘하면서. 이게 그냥 에이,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승리예요. 예수 승리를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죄 끊어지는데 으아! 막 외쳐야지. 끌어모으세요. 예수 승리 준비. <laughs> 비장하게. 자, 갑니다. 벌려야 되나? <laughs> 아, 아, 오므립시다. <laughs> 준비! 예수 안에 자유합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예수 안에 자유하네. 빛이 임하고 승리.
아멘. 한 번 더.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은
무너졌네. 예수 안에 자유하네. 빛이 임하고 승리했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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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One, two, three, I'm free.
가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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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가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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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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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I, I,
좋아! 조금 쉬어, 조금 쉬어. 한 번 더 할 거예요. 처음부터. 이상하게 좋아, 좋아. Five, six, seven, eight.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 무너졌네. 예수 안에 자유하네. 잊지 마고 승리했네. 예수 안에 자유하네. 죄와 사망 무너졌네. 예수 안에 자유하네. 잊지 마고 승리했네. One, two, three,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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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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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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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I, I,
어! 자, 이제 모든 어둠을 끊어봅시다. 준비됐나요? 칼을 날카롭게. Five, six, five, six, seven.
죄 저주는 끊어지고 모든 두려움 떠나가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아멘, 아멘. 가자.
죄 저주는 끊어지고 모든 두려움 떠나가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박수.
자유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자유하네.
One, two, three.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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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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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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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ree.
I, I, 할렐루야!